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검은사막 모바일 휘장 시즌 쓰리가 시작이 되었죠. 관련돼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다행히도 바로 먹었습니다. 제가 이제 휘장 이제 시즌 쓰리가 시작이 될 것 같아서 미리 조금 입장권들을 모아놨었어요. 그래서 총 여덟 장이 있었고 그 여덟 장으로 어, 바로 돌았는데 이렇게 다행히도 나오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저는 십일 공세로 해가지고 마지막까지 클리어를 했고요. 그렇게 하면서 이제 결과적으로는 배율 여덟 배로 했는데 세 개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세 개가 나와서 정말 기쁜 마음으로 개봉을 했고, 개봉을 해서 확인을 했더니 와, 공방 수치가 대박이더라고요. 어, 기존에 제가 이제 이십 강짜리였거든요. 이십 강짜리였는데 이십 강짜리가 공방 삼백오십오였어요. 근데 와, 그냥 강짜리 시즌 쓰리 휘장 같은 경우에 공방이 삼백육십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걸 과연 전수하면 얼마나 많이 오를까 되게 기대되는 마음으로 전수를 했는데, 전수를 할 때 제가 강화를 한 번 더 했어요. 어, 이제 확률이 높지는 않았는데 다행히 성공을 해가지고 이십일 강이 되었고, 그 이십일 강짜리를 전수를 했더니 구 강이 되더라고요. 근데 구 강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전투력 지금 보이시나요? 공방이 사백십삼씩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시즌 쓰리 황금 휘장을 이제 꼈더니 팔백이십육이 이제 상승을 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기존보다는 거의 한 백오십 정도가 올라가게 되었고, 그래서 제 전투력이 곧 있으면은 백이십 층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백이십 층 유저가 되는 거죠. <laughs> 그래서 지금 제 전투력이 만 천구백삼십, 구백삼, 구백삼십삼인데, 아, 구백팔십삼인데 왜 이러냐. <laughs> 이제 백이십 층 되니까 제가 좀 떨리나 봐요. 아무튼 간에 이제 이 새로운 휘장 덕분에 이렇게 해서 이제 백이십 층이 됐고, 아, 참고로 제가 이제 전수는 구 강이 되었고, 그 재료 있잖아요. 재료 얻은 것까지 합해져 가지고 그거를 이제 하나 더 강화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십 강짜리를 착용을 하게 된 거고, 그 십 강짜리를 착용함으로써 제 전투력이 이제 백이십 층이 가까워지고 있는 상태인데, 이렇게 전투력이 되게 많이 올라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혹시라도 이제 티켓 혹시 좀 모으셨다면, 물론 뭐 한 방에 나오시면 가장 베스트이고, 티켓을 저처럼 좀 모으신 분들은 배율 조정하셔가지고 꼭 휘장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휘장 드시게 되면 이렇게 전투력 상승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검은사막 모바일 시즌 쓰리가 시작이 되어서 관련된 이야기 해봤는데요. 참고해 주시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